얼마 전 고등학교 동창회 결혼식 피로연을 갔다가 희한한 이야기를 듣게 되어 써보겠습니다. 세상에는 인연이라는 게 있다고 느끼게끔 하는 일화이기도 하네요. 고등학교 졸업 후 결혼식까지 단 한 번도 연락이나 만남을 갖지 못했던 그 친구는 저희끼리 운영하는 상조회에 연락을 해왔다고 상조회 총무가 전하더군요. 결혼을 하게 되니 상조회 멤버들의 전화번호를 알고 싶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런 이유였는지 처음 전화를 받을 때는 누군가 하고 의아해하다가 반가워했던 기억이 있네요. 며칠에 결혼하니 꼭 와달라고 하더군요. 연락 한 번 없이 지내다가 염치도 없이 연락한 게 굉장히 미안하다고 얼굴을 보고 싶으니 꼭 참석해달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그해 저는 흔쾌히 응하고 이메일로 청첩장을 받게 되었죠. 저는 결혼식, 돌 등등 기타 행사에 연락을 취해 참석을 요청하는 사람에 대해서는 무슨 일이 있어도 참석하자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최소한 나를 잊지 않고 연락을 했다는 성의 표시로 생각하죠. 어중간하게 친한 친구가 청첩장이나 연락 한 번 없이 참석하기를 기대한다면 저는 기대에 응해주지 않는 성격도 가지고 있습니다. 결혼식 당일날 상조회 여러 멤버들이 모여 그의 결혼식을 축하해 주었고 식사 도중에 인사차 들리게 된 새 신랑이 참석한 친구들을 위해 동인천에 한 술집을 예약해 두었다는 말을 전해주고 돌아가는 것을 봤습니다. 그때쯤이 약 세 시?
예약된 시간까지는 세 시간 정도가 남아있어서 식사 후 집에 들렀다가 옷을 갈아입고 오겠다는 친구들이나 기타 사정으로 참여가 어려운 친구들을 제외하고는 시간 때우기용 당구장에 가자는 게 거의 지배적인 의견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시간은 흘러 저녁 여섯 시. 필요한 장소에서 신나게 웃고 떠들다 보니 어느새 아홉 시를 넘어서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정신을 차려보니 자정이 넘는 시간. 돌아갈 친구들은 이미 다 돌아갔고 다음날 오후 비행기 예약을 해두었다는 새신랑은 굉장한 여유를 부리고 있었습니다. 야, 다른 애들은 피로 현장도 안 가고 바로 튀던데. 너는 괜찮냐? 비행기 표가 없어서 어찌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네. 대충 저런 사정이었고 자정이 넘는 시간에 우리는 일 차를 끝내고 이 차를 목표로 한 술집으로 들어갔습니다. 이젠 자정이 훨씬 넘어 다음 날로 날짜가 넘어가는 시간. 거의 다 직장인이라 새벽으로 가는 시간에 장사가 없는 것인지 그때 모인 인원은 새신랑과 새신부, 저를 포함 약 여덟 명 정도가 되어 보였는데 그 중에서도 자리에 앉자마자 뻗어버리는 친구들도 몇 있었습니다. 한 다섯 명의 남녀가 술잔을 주고받고 있었는데 친구 중 한 명이 묻기를, 재수씨, 이 녀석 어떻게 만났어요?
아, 이요?
이? 벌써 그렇게 불러요?
아니, 그게 대외적으로는 그렇게 하는 게.
살짝 웃으며 고개를 젓는 새 신부. 신부 화장기가 조금은 남아있는 듯해 보였습니다. 야, 아까 그만큼 놀렸으면 됐지. 이제 그만해라. 새 신랑이 방어하고 나서더군요. 하긴 피로 현장에서 무척이나 짓궂은 일을 많이 당했으니까요. 야, 내가 대신 재밌는 이야기 해줄게. 듣고 놀라지나 마라.
이거 막 약점 잡고 협박하고 그러는 거 아니야?
어허, 일단 들어봐. 사연은 이랬습니다. 군대 제대 후 마땅히 할 일이 없어 이왕이면 서울에서 뒹굴자 라는 생각으로 무작정 서울에 숙식 제공하는 회사를 찾아 여기저기 구직 활동을 벌였답니다.
하지만 생각대로 쉽지는 않았고 끝나는 그냥 인천에서 직장을 구해야 하는 원점으로 돌아오게 되었다네요. 그 와중에 생긴 인연이 있었으니 구직을 위해 계속 전화를 하며 정이 든 아웃소싱 업체의 한 여성, 즉 지금의 새 신부가 주인공이었답니다. 허, 인연이 그렇게도 생기냐? 쟤도 좋네. 저는 어이가 없었습니다. 그저 부러울 따름이었죠. 그 속사정에 어찌되었든 여기저기 구직 자리를 알아보면서 전화로 여러 번 이야기하다 보니 서로 간 호기심도 생기고 해서 한번 만난 계기가 연인으로 발전하고 지금까지 오게 되었다는군요. 그런데 말이야, 얘랑 인연이. 웃음기 섞인 얼굴이 약간 걷어들이며 고개를 돌려 새 신부를 바라보는 그 집게손으로 신랑의 볼을 꼬집고 흔드는 모양새가 참 다정해 보이기는 개뿔. 하여튼 그들의 연애 기간이 약 칠 년 정도 되었다는데 항상 순탄하지만은 않았던 모양입니다. 다른 연인들과 마찬가지로 싸우고 헤어지기를 몇 번, 그리고 그 싸운 이력 중에 정말이지 다시는 안 볼 것 같이 싸우고 헤어진 게 결혼 전 마지막이었을 때였다네요. 그때 얘 때문에 많이 힘들었다. 무슨 여자가 고집이 그렇게 아! 정말 보기에도 아플 정도인 팔뚝의 살점을 떼어내듯 꼬집는 새 신부의 손짓이 보는 저도 두렵게 만들더군요. 그렇게 왜 여자를 화나게 해? 그러고도 결혼까지 용케왔다.
그쵸.
맞장구를 치는 새 신부. 저는 언제나 여성의 편입니다. 그럼 각설하고 그 다음 이야기를 계속 잇는 새 신랑. 그렇게 심하게 싸우고 며칠이 지나고 몇 주가 지나더니 금세 두 달이 지나갔다고 하더군요. 술도 엄청 마셨다고 하네요. 정말이지 이제는 정말 끝인가 싶어 울기도 많이 울었다네요. 그래도 예전엔 누가 한쪽이 먼저 전화를 해서 화해하기도 했는데 이번엔 그럴 낌새마저 느껴지지 않았고 새 신랑도 그때만큼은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아 연락을 참으며 거의 반폐인 상태로 직장을 다니고 있었던 시기였다고 하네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야근을 하고 나온 시간이 약 밤 아홉 시 정도였답니다. 종로 오가에 직장이 있어 인천행 전철을 타고 용산까지 와서는 다시 동인천행 직행 열차를 타고 종점에서 내리는 변함없는 코스인데, 그날따라 좀 편한 게 있다면 직행을 타는 이유가 빨리 가는 것도 있지만 자리에 앉아 갈 수 있는 편안함이죠. 그런데 희한하게 그날은 서서 가야겠다는 생각이 계속 들더랍니다. 그래서 문가 손잡이에 기대고 서서 이어폰을 꼽고 노래나 감상하자는 생각으로 창밖의 풍경을 멍하니 바라보고 있었다네요. 어느새 전철은 신도림을 지나고 그렇게 한산하던 공간도 거의 다 사람으로 가득 찼더랍니다. 그리고 역곡을 지나 부천으로 가는 중간 지점이었다나요? 어? 뭔가 귀에 스친 듯한 소리를 따라 자기도 모르게 고개를 돌렸다네요. 고개를 돌려 눈앞에 보이는 건 몇몇 서 있는 사람들과 앉아서 졸고 있는 사람들의 모습 정도. 이어폰에서는 계속 노래가 흘러나오고 있었고 바깥 소리는 안 들릴 정도로 볼륨을 올려놓고 듣는 취향이라 그 소리를 깨고 들어올 정도의 소리였다면, 그렇지만 그 전에 희한하게 신경을 쓰게 만드는 소리였답니다. 돌린 고개 그대로 시선이 닿는 이곳 저곳을 세세하게 살펴봤지만 뜻모를 소리가 귓가에만 남아있지 근원지처럼 보이는 형태의 사물은 전혀 분간해낼 수가 없었던 모양새였답니다. 노랫소리에 그런 게 섞였을 리가 없는데 하는 정도로 생각하고 말았답니다. 그의 말로는 수백 번도 더 들은 노래이고 그런 소리가 당연히 섞일 리는 없다고 전해주더군요. 저 또한 그렇게 어렵지 않게 이해할 수 있었고요. 수십, 수백 번도 더 들은 노래에 뭔가 섞여 들렸으니 그렇게 반사적으로 반응했을 것이고요. 그냥 환청을 들은 것이겠거니 하고 별 생각 없이 어두운 창문을 바라보며 지금 지나는 곳이 부천과 송내 중간쯤이라는 것을 인지할 수 있었던 그때였답니다. 또? 이번엔 확실하게 들을 수 있었답니다. 귓가에 남은 여운을 확실하게 되새겨주는 소리. 자기도 모르게 고개를 돌려 보지 못했던 등 뒤의 풍경을 보며 소리의 근원을 찾으려 했답니다.
나한테 들릴 정도의 흐느낌이면 거의 울먹이는 정도일 텐데. 하지만 돌아본 등 뒤나 마주본 정면에서 울먹거리고 있는 여자를 찾을 순 없었답니다. 당연히 그렇게 큰 울음소리를 주위 사람들이 아무렇지도 않다는 반응으로 앉아 있을 리도 없었으니 말이죠. 그는 내심 의구심이 들면서도 확실히는 부정하지 못하고 소리의 근원지를 찾아보긴 했지만 주위의 풍경만으로는 절대 찾아볼 수가 없었다고 했습니다. 그 정도쯤이 되자 그냥 무시할 수도 없는 소리가 되어서 엠피쓰리의 볼륨을 조금 낮추고 그 흐느낌에 귀를 기울이게 되었답니다. 그러나 다시 들리지는 않았던 모양이라 하더군요. 그렇게 귀에 신경을 모으고 소리를 잡아내는데 열중하다가 한순간 긴장을 풀었던 그 순간이었다고 하네요. 온몸이 저릴 정도로 소름이 돋아오르며 소리는 귓가에 확실히 새겨지고 있었답니다. 발끝부터 올라오는 공포를 겨우 억누르며 고개를 돌리면 또 보이지 않을 것 같아 어두운 창문에 반사된 풍경으로 그 소리의 근원을 찾아보려던 그 순간이었답니다. 어두운 창문으로 반사된 전철 안의 풍경 안, 하얀 소복을 입은 긴 검은 머리의 여자가 돌아앉아 흐느껴 울고 있더라는 겁니다. 어! 반사적으로 비명이 먼저 튀어나왔다고 하네요. 아무 의구심 없이 살펴보던 풍경이라 놀라움은 극에 달했다고 하네요. 뒷걸음질 치며 넘어질 뻔한 몸을 겨우 가누고 나니 주위에서 자신에게 집중된 시선을 따갑도록 느낄 수 있었답니다. 운이 좋았던 건지 때마침 전철문이 열리고 그는 확인도 안 하고 바로 전철에서 내려 저만치 멀리 자리를 옮겼답니다. 그쯤 되자 무서움보단 쪽팔림이 더 우선이었고 자신을 쳐다보는 누가 있나 싶어 이리저리 고개를 돌리고 있었을 때였답니다. 옌병, 저런 게 진짜 있네.
그때서야 자신이 본 게 헛것인지 가늠도 안 될 귀신일까가 아닌 귀신이다 라는 존재를 생각하니 오싹함이 온몸을 강타하더랍니다. 괜시리 쪽팔림은 사라지고 얼른 사람이 많은 곳으로 가야겠다 싶어 개찰구로 나가는 계단을 향해 쟁걸음으로 달리듯 걸었답니다. 그러던 중 눈에 들어온 것이 있었는데 부평? 부평이라는 역 이정표가 보이더랍니다. 그때쯤 되니 무서움도 쪽팔림도 다 사라지고 한 가지 생각나는 게 있더랍니다. 얼마 전 싸우고 헤어진 여자친구를 항상 데려다 주던 곳이 부평역이었다죠. 정말 누구의 의지로 그랬는지 모를 정도로 주머니 안에 핸드폰을 꺼내 여자친구의 전화번호 단축키를 누르게 되더랍니다. 약 십여 회 이상의 신호가 가더니 상대편에서 통화를 수락한 음이 들리면서 귀에 익숙한 여자친구의 목소리가 들리더랍니다.
여보세요.
누가 들어도 알 수 있는 흐느낌이 섞인 목소리. 그는 하마터면 핸드폰을 손에서 그냥 놔버릴 뻔했다고 손에 핸드폰을 들고 힘없이 떨어뜨리는 시늉을 해보이더군요. 전철 안에서 들었던 흐느낌이 익숙하다고 느낌을 받고 그토록 소리의 근원을 찾으려 했던 이유를 전화 너머로 들려오는 여자친구의 목소리를 듣고 나서야 깨달을 수 있었다고 하네요. 그렇게 소리에 반사적으로 행동했던 것은 여자친구의 목소리임을 불현듯 알고 있었던 본능이랄까 하는 식으로 표현을 하네요. 그는 자신도 모르게 첫마디로 너 무슨 일 있니? 하는 물음을 던졌고 여자친구는 한참을 흐느끼다가
아빠가 돌아가셨어.
라는 대답을 들을 수 있었답니다. 그는 그 길로 위치를 물어 병원으로 달렸고 병원에 도착한 그 시간이 그녀의 아버님이 돌아가신 지 열 시간 정도 흐른 시간이었답니다. 평소에 지병이 있으신 아버님은 그녀가 남자친구와 헤어진 후 한 달 정도 후에 입원하셨고 끝내는 그날 오후 한 시 정도 운명을 달리셨다는 이야기를 도착해서야 들을 수 있었다는데 그곳에 도착해 한 번 더 놀란 것은 하얀 소복을 입고 머리를 묶지 않은 그녀를 보았을 때였답니다. 그 모습은 전철 안에서 봤던 그것의 모습과 완전히 판박이었다고 하네요. 때마침 머리를 풀어헤치고 다시 묶으려던 그 모습이 아니었다면 절대 상상하기도 힘들었을 모습이었다고 했습니다. 여기까지 듣고 나니 저는 왠지 새 신부가 무섭게까지 느껴지더군요. 그리고 그걸 눈치챘는지 눈웃음을 치며 그런 표정하지 말라고 하던 새 신부의 얼굴도 기억합니다. 얼마 전 신혼여행 잘 갔다 왔다고 친구에게 문자 왔는데 단문은 못 보내고 그저 잘 살겠거니 생각한답니다. 정말 인연이란 게 어찌 볼 때는 무섭기까지 하네요. 하지만 무서워도 저런 인연 좀 만들어봤으면 합니다. 결국 결론은 외롭다는 징징거린 듯. 이상입니다.